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진짜 오랜만이죠. 아, 귀요미. 제가 강원도 갔다 오고 그래가지고 영상이 많이 늦어졌어요. 죄송합니다. 다리는 오랜만에 봐서 먹고 있고 물도 많이 줬고요. 쳇바퀴는 오늘 살 예정입니다. 쳇바퀴 어디다 놓는 게 좋을까요? 일단 집을 여기로 치우고 쳇바퀴를 이렇게 가운데 놔두고 밥을 여기다 놔두고 터널 이렇게 놔두고 여기도 터널 놔두고 여기 집 놔두고 여기다가 빨간 거 놔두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쓸 건가 안 살 거니까. 아, 다리 한번 쓰담쓰담 해줄게요. 미야 먹을 거 남김없이 먹었어요. 아, 얼마나 배고팠을까요?
아, 또 입어야 돼, 이거.
있네. <laughs> 다리 엉덩이가 가려졌어요. 그럼 여러분들 좀 이따가 나중에 봐요. 내일 영상 업로드 됩니다. 그러면 안녕. 기억님 왜 갑자기 존댓말 써? 그리고 잠모자는 정말 고마워. 니콜도 고맙고. 그리고 저 곧 이벤트 열 건데 많이 많이 다음 주 정도로 열 예정이고요. 많이 많이 구독 눌러주세요. 20명 가자! 한 명만 더 있으면 돼요.